안녕하세요. 청산별곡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예, 민들레, 예, 서양 민들레와 우리나라 그 토종 그 흰 민들레를 예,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우리가 이제 보통 주위에서 흔하게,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 노랑 민들레죠. 노란 민들레. 예, 요거는 예, 외국에서, 외국에서 들어온 예, 귀화 식물입니다. 그리고 요 흰색 민들레, 흰 민들레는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고요. 어, 요 식물체의 모습은 뭐 차이가 없습니다. 식물체의 모습은 같지만 꽃 색깔만 달라요. 음, 그래서 이제 꽃 색깔로도 어, 이렇게 이제 구분이 예, 가능하시고요. 예, 흰 색깔이 토종, 그리고 노란 색깔이 이제 서양 민들레입니다. 예. 아, 이렇게 이제 색깔로 이제 구분하시면 가장 쉽고, 어, 그 다음에는 이걸 돌려보면 요 꽃 받침에 이제 차이가 있어요. 예, 이렇게 보시면, 자, 지금 서양 민들레 같은 경우에는 예, 이 꽃받침이 이렇게 뒤로 다 제껴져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 같은 경우에는 예, 꽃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형식이에요. 이런 아주 큰 차이점이 예, 있습니다. 예, 요건 토종 민들레고요. 요거는 서양 민들레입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먼저 아, 제가 아, 호드기를 한번 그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, 아, 에, 요거 이제 서, 아, 민들레로도 호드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요 줄기를, 줄기를 꺾어서, 어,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그 윗부분을 살짝 이렇게 눌러요. 눌러서 이렇게 살짝 돌린 다음에 살짝 눌러서, 어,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부시면 됩니다. 이 길이가 길면은 더, 더 굵고, 굵고 묵직한 소리가 나고요. 이 길이를 짧게 하면, 아, 아주 그 경쾌한, 경쾌하고 그, 어, 울림이 아주 큰 그런 소리가 납니다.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이 애들 이런 거 만들어주면 상당히 좋아해요. 길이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더 짧게. 이걸 길이를 짧게 하면 소리가 달라져요. 예, 아침이라 호흡이 힘드네요. 예, 이번 시간엔 아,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, 예, 흰 민들레와 예, 서양에서 귀화돼 들어온 서양 민들레, 노란 민들레를 예, 구분을 해봤습니다. 청산별곡이었습니다.